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3년 8월 27일 주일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중심에 좌정하셔서 오늘 이 모든 시간이 주님이 충만한 영광이 드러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21장 1절로 3절의 말씀 중 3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협력정신과 자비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 지파에게는 따로 기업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제사장의 직분을 맡았으며 제사장 지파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땅을 분배해 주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 땅을 분배받은 그 11지파는 이제 11지파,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를 추가하면 12지파는 이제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 레위 지파를 섬겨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가 분배받은 그 땅 중에 자기의 토지에 비례해서 그것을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처럼 레위 지파에게 드렸던 것입니다. 물론 레위 자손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종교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전반적인 일을 감당했기 때문에 성전 직무를 위시한 모든 종교적인 임무를 감당했기 때문에 그 감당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먼저 요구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그들에게 땅이 다 분배된 다음에 그들이 그들의 믿음대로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을 그들이 받았던 것입니다. 작다고 외면하지도 않았어요. 또 크다고 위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그들이 레위 지파를 섬기는 것으로 표현되었고 레위 지파는 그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따로 기업을 받은 것이 없죠. 성직자들은 그런 기업을 받은 것이 없습니다. 성도들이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것을 그 꼴을 통해서 목회자가 생활하고 또 그걸로 이제 또 필요를 채워가고 있죠. 교회의 헌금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특권이기도 하고 또 권리이기도 한 동시에 또 의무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일원이 되어서 내가 드리는 그 예물을 통해서 영혼들이 섬겨지고 또 교회가 운영되고 또 여러분의 말씀을 전하는 자에게 사례를 해주는 이런 것들이 이와 같은 배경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각 지파들은 그들에게 할당된 땅의 크기에 비례해서 레위 지파에게 모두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정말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필요를 채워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우리 주위의 어려운 영혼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언약영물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주의 사람들에게 충분한 사역을 가능하도록 헌신하고 있는지, 우리 주위에 우리가 돌봐야 할 영혼들을 잘 돌보고 있는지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일을 감당하는 자들의 필요와 충분한 채워짐을 위해서 헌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8월의 마지막 주와 9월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언약영물이 헛제됐던 영혼들이 회복하여 돌아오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았고 죄사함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혼적인 존재로 우리가 모든 것이 끝나는 우리의 삶이 영적인 세계가 열리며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진정 이와 같은 특권을 주셨사오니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열매 맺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결박될지어다. 믿음을 떠나게 하고 떠나게 하고 우리를 속이는 묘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하고 거짓을 진짜로 속게 하는 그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각종 질병으로 고통을 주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귀신으로부터 온 귀신의 그 속성으로부터 모든 질병은 다 떠나갈지어다. 귀신과 함께 떠나갈지어다. 귀신은 자기 병을 가지고 떠나가. 귀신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떠나가. 온전히 귀신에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질병이 깨끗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외에 우리 안의 습관이나 우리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하여 발생한 모든 질병도 이 시간에 완전히 정화되게 도와주시고 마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의 질병의 근원은 다 마를지어다. 깨끗해질지어다. 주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정말 이 땅에 살아갈 동안에 피로를 방해하는 저주받은 영, 축복을 방해하는 저주받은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저주받은 모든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권, 일권, 인권, 물권이 주님 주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육체를 주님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성령 심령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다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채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축복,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명령에는 권세와 능력이 있다. 예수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 축복, 명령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변화시킨다. 영적 세계가 변하면 우리의 삶에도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평안한 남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